얘들아, 이제 나서야 할 때가 온 것 같아.
맞아. 더 이상은 우리 근본 흔함 등급이 설 자리를 잃겠어. 무슨 수라도 써보자.
우리는 그나마 픽률이 조금이라도 있지. 저기 터 밑바닥 애들은 유저들이 쳐다도 안 봐준다고요.
이게 다 저 새끼들 때문이야?
백날 대가리 굴려봐라. 내 스킬 한방 딸깍하면 너희들은 그냥 전멸.
루디아한테 찾아가서 우리 스킬 하나만 더 붙여달라고 하죠. 솔직히 두 개는 너무하잖아요.
음, 생각해보니 불쌍하구만. 스킬 하나를 더 붙여주도록 하지.
A few moments later.
뭐야, 흔함 족밥 놈들이 우리 에픽이랑 스킬 개수가 똑같은 게 말이 되냐? 우리도 스킬 네 개로 해주던가.
좋아, 너희들도 하나씩 추가해줄게. 이제 됐지?
아싸, 게이득.
저렇게 스킬 하나씩 붙여줘도 내 스킬 개수의 반도 안 되죠. 크크루 빙뽕.
네, 포효테 떴습니다. 여태까지 unique, legendary, epic, rare까지 각 등급별 추천 혼종과 추천 생물 리뷰를 했었죠. 그것도 top 텐 랭킹을 십 위까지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은 게 뭐가 있죠? 가장 족밥인 그들만의 리그 흔함 등급만 남아있습니다. 와, 진짜 지금 사십이 종의 흔함 공룡들이 있는데 와, 이거 프로필 보기만 해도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오메가가 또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뭐 죄다 오메가만 쓸 것 같은데? 자, 하지만 밑바닥에도 더 밑바닥이 있듯이, 아, 이건 뭔 개소리지? 밑바닥에도 그나마 밥값을 하는 애들이 꼭 있습니다. 어, 그 녀석들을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도무지 누가 베스트다라고 순위를 매길 수가 없어서 이거는 그냥 속성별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 무리생물. 사실 무리생물 별거 없어요. 어, 이 코엘루로사우라부스, 얘가 그나마 좋습니다. 때리고 튀고, 어, 치고 빠지기 전투 방식이 가장 잘 어울리고, 어, 흔한 토너먼트에서는 나름대로 필수픽이에요. 특히 출혈 맞았을 때, 어, 때리고 튀는 전략. 그리고 또 다른 암살자 멜로키랍토르, 여러분들에게 더 게임으로 치면은 트리케라톱스 같은 존재입니다. 게임 시작할 때 제일 처음 해금해주는 공룡이에요. 스타팅 포켓몬이라 생각하면 편해. 진짜 기술이 너무너무 단순한데 속도가 엄청 빠르고 진짜 한 턴에 너 죽이고 나도 죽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쓰셔야 됩니다. 체력이 너무나 물몸이기 때문에 얘가 아마 물몸 원탑일걸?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살자 중에서 에레모테리온까지 어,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가 이제 흔함계의 메갈로토스라 생각하시면 돼요. 필살기 공격이랑 부시 회피 스킬이랑 딱 두 개. 그리고 흔함 공룡 치고는 고성능 스킬이라 할 수 있는 카운터 공격까지 있습니다. 자, 다음에 브루저. 브루저는 먼저 암피키온. 어, 브루저 치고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고, 어, 정화 공격기도 있고, 어, 크리티컬 확률이 생각보다 높아요. 그리고 상대를 교체 못하게 하는 스킬, 이게 흔함치고는 엄청나게 좋아요. 높은 등급 애들도 이 스킬을 갖고 있는 애들이 주로 티어를 먹는데, 어, 얘는 흔함인데 이런 스킬이 있습니다. 상대를 교체 못하게 하는 스킬, 이거 되게 중요하죠.
드라코렉스 이 세대, 얘 같은 경우는 교체 퍼뎀으로 상대에게 변수를 주는 녀석으로 어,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리타토르 이 세대, 자, 필수 혼종이 스코타토르의 재료이기도 합니다. 자, 회피 제거 카운터가 있어요. 쉴드도 제거할 수 있어. 일석이조야. 암살자나 탱커 둘 다 이 카운터 공격으로 대처가 가능해요. 자, 오피아코돈, 얘도 마찬가지로 크리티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스킬은 진짜 엄청나게 단순한데 면역력이 흔함 공룡 치고는 어, 상당히 좋아. 기절과 출혈, 가장 아픈 스킬을 둘 다 안 맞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bruiser로 알로사우루스까지 뽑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탄력 속성 탱커. 탱커는 이 흔함 공룡 중에서 이 탱커 라인이 가장 대우가 좋습니다. 먼저 트리케라톱스 이 세대. 자, 교체 투입 시 방관과 함께 기절 공격을 하는 아주 좋은 교체 스킬이 있어요. 교체 카드 흔함 등급 중에서 어, 트리케라톱스를 가장 좋다고 칩니다. 자, 그리고 브론토테리움, 흔함 등급의 탱커 중에 가장 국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쉴드도 있고 아머도 있고, 얘도 교체 투입 시에 스킬이 있는데 얘는 방벽을 깔아. 어, 드라코렉스 트리케라톱스가 교체 시 공격적인 성향을 가졌다면 얘는 교체 시 수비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그리고 글립토돈, 얘도 탱커긴 한데 쉴드가 없는 게 단점이지만 아머가 엄청 높아요. 사십 퍼센트. 마지막 탱커로는 에이니오까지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탱커이면서 어, 선재기 힐이 있습니다. 흔함 공룡한테 선재기? 야, 이건 너무 thank you지. 그 얘도 마찬가지로 트리케라처럼 방관 플러스 기절 효과가 있는 교체 투입 기술이 있습니다. 선재기의 힐도 있고 다 좋은데 쿨 타임이 너무 길어. 거의 얘는 평타로만 굴려야 돼. 음, 그게 좀 아쉽죠. 마지막 와일드카드 속성의 타니콜라 그레우스까지. 야, 더 게임에서는 브이아이피 전설 위상이 아, 아주 높은데 얼라이브에서는 그냥 흔함 잡몹이에요. 이게 참 더 게임이랑 얼라이브랑 어, 같은 공룡인데 대우가 완전 천차만별입니다. 완전 달라요. 얘는 이제 이 무효 스킬 이거 하나의 메리트로 투입을 한 녀석이죠. 그러니까 흔함 공룡 이렇게 추천을 해봤는데 혼종 미래신을 일부러 뺐어요. 어차피 얘들은 어, 쌓이고 쌓여. 흔함 공룡들 디엔에이가 부족하다고 막 기부 요청하고 이런 경우 거의 못 봤어요. 얘들은 진짜 어, 게임 중반만 넘어가도 몇천 개 혹은 몇만 개, 후반에는 몇십만 개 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을 막 꼭 모으세요, 잡으세요, 어, 이런 말까지는 안 할게요. 자, 이렇게 각 속성별 흔함 공룡 간단하게만 짚어봤는데 다 집어치우고 이 망할 오메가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오메가 생물들은 오메가 특집 리뷰 때 따로 정리해서 올릴 생각이에요. 지금 저 티어분들이 기본 스킬만 풀려져 있는 오메가를 토너먼트에서 쓰실 때 가장 저점이 높은 추천 오메가 생물 몇 가지만 뽑아보겠습니다.
물론 뭐 다른 애들도 다 좋은데 진짜 제 경험상 엄청나게 국밥이고 좋았던 애들이 누구누가 있었냐면, 일단 첫 번째로 스테고우로스. 스테고우로스 강추드려요. 선제기 방벽과 방어구를 올리는 스킬 플러스로 공격까지 해. 그리고 두 번째 스킬로 방관 스킬까지 있습니다. 실드 파괴 플러스 방관. 그리고 얘가 퍼뎀 백 퍼센트 면역이기 때문에 드라코레스 같은 애들 있잖아. 교체 퍼뎀으로 때리는 애들, 얘한테는 그 딜이 하나도 안 먹혀요. 그리고 뭐 기절도 안 먹고 아주 좋죠. 기절 안 먹는 거. 트리케라나 에이니오 같은 애들한테도 대처가 가능해. 두 번째로는 클레버걸. 얘는 뭐 오메가 지금 원탑이죠. 전체 오메가 성능 중에 픽률이 가장 높고 가장 인기도 많아. 이 선제기 공격기 이거 하나로 정리가 돼 일단. 그리고 클레버걸과 같이 암살자 중에서 추천드리는 후쿠이 랍토르까지 있습니다. 얘는 평타는 진짜 보잘것없는데 이 두 번째 스킬이 진짜 말도 안 되게 강해요. 일 점 오 배 데미지의 공격을 두 대 때려. 와, 이걸로 진짜 날먹 엄청 했습니다 제가. 암살자이면서도 아머와 클린기가 있는 어, 탄력 속성인데 얘는 거의 암살자 같아요 그냥. 스테고로스, 클레버걸, 후쿠이 랍토르, 뭐 얘네는 가장 많이 추천하는 오메가 생물이고, 어, 흔한 토너먼트 기준으로 뭐 메갈라니아도 괜찮고 위시도 좋지만 나머지는 다 최근에 나왔거나 어, 스킬이 몇 개가 좀 풀려야 좋은 애들이고, 기본 스킬 세트으로도 고성능을 보이는 건 방금 추천드렸던 세 종류를 뽑을 수 있습니다. 토너먼트 흔함 등급 버전이 열리면은 오메가 일곱 종류의 코엘 한 마리 혹은 알로 한 마리, 이게 토너먼트 정석deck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추가 오메가 생물들도 나왔으니까 이제 뭐 죄다 오메가만 쓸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나 흔함 공룡 추천 왜 했지? 아, 이거 답이 없는 게 아무리 봐도 오메가 쓰는 게 훨씬 더 이득이야. 흔한 공룡들은 진짜 각종 전략이고 뭐고 상성 다 따져가면서 막 어? 엄청나게 머리를 굴려야지 겨우겨우 이길 수 있는 거, 이 오메가 생물이 만약에 흔한 생물들 만난다면은 그냥 스킬 버튼 딸깍딸깍 이거 선제기 한번 딸깍딸깍 해주면 그냥 이겨. 저 오메가가 그냥 딸깍충이 돼버렸는데? 사실 앞서 추천 애들 다 필요 없고 오메가 애들만 잘 쓰셔도 토너먼트 여러분들 선전하실 겁니다.